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자, 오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자, 야고보서 2장 8절입니다. 자, 2장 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야고보서 2장 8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친구들과 나눠볼 말씀은 자, 어떤 믿음? 살아있는 믿음. 자, 믿음이 어떻게 살아있을까? 오늘 한번 말씀 볼게요. 자, 친구들 이게 뭐예요? 자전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전거 타본 친구? 나 자전거 타봤다 손. 야, 오, 우리 설이 타봤어. 강호 타봤어요? 야, 역시 우리 친구들 많은 자전거를 타봤죠. 근데 자전거가 좀 이상해요. 뭐가 없어? 뭐가 없어? 자전거에 뭐가 없을까 지금? 맞아요. 바퀴가 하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거는 싱싱 달릴 수 있는 자전거예요? 못 달리는 자전거예요? 아, 맞아요. 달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뭐를 끼워야 돼요? 뒤에? 따단! 이렇게 바퀴를 이렇게 끼워야지 신나게 이제 달릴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 자전거는요. 그래. 없어지지 않았어. 생겨버렸어. 맞지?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있어야지 싱싱 달려가고 있어요. 자, 우리 말씀에도요. 꼭 함께 있어야지 온전해지는 것이 있대요. 그게 무엇일 건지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이 친구는, 이 할아버지는 누구냐? 바로 야고보예요. 어떻게 자기하고 싸우면 안 돼요? <laughs> 자신하고 싸우면 안 돼요. <laughs> 자, <laughs> 이 친구는 누구죠? 이 친구가 아니고 이 할아버지는 야고보예요. 야고보. 자, 야고보가 근데 걱정스러운 얼굴로 편지를 쓰고 있어요. 어떤 편지를 쓰고 있는지 우리 내용을 살짝 볼까요? 자, 뭐라고 써 있는지 우리 부모님께서 한번 읽어주실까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행함으로 믿음을 나타내야 합니다. 와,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왜 이렇게 편지를 썼는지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볼게요. 자, 아유 추워. 아유 너무 추워. 아, 옷이 낡아서 바람이 솔솔 들어오고 오늘 같은 날씨에는 어떻게 해요? 아우 너무 추워. 오늘 친구들 오늘 교회 올 때 어떻게 추웠어요? 따뜻했어요?
추워? 따뜻했다 손? 야, 우리 테리 마음이 따뜻해요. <laughs> 추웠다 손? 추웠다 손? 야, 우리 춥고 따뜻하고 다 해봤어요. 우리 설리는 안 추웠어요? 추웠어요? 아, 역시. 우리 강우는요? 아, 우리 예나는요? 우리 예나는요? 안 추웠어요? 그쵸. 우리 도현이도 추웠잖아요. 맞죠? 그치. 우리 누구야? 갑자기. 아, 태아. 태아는 어떻게 따뜻했나요? 엄마 품에서 따뜻했죠? <laughs> 추웠어요? 집에만 있었어요? 어, 집에도 추워요, 근데. <laughs> 자, 오들오들 떨면서 교회 왔어요. 자, 이 모습을 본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그렇게 입고 다니니까 감기 걸리겠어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야죠. 또 어떤 사람이 찾아왔어요? 어. 자, 꼬르륵, 꼬르륵. 아, 배가 고파요. 아무것도 먹지 못했대요. 자, 배가 고픈 한 아주머니가 교회에 왔어요. 아주머니가 아저씨인데? 자, 아저씨가 교회에 왔어요. 아, 이거 공과 안 되겠네. 자, 아저씨가 배가 고프지 않도록 밥을 많이 드세요. 이렇게 아주머니가 얘기하신 거예요. 자, 사람들은 말로만 걱정해주고 어떻게 해요? 도와주지 않았어요. 춥고 배고픈 사람들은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갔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사탕 먹고 싶어요? 네 했는데 그래 맛있게 먹으렴 이러면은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화가 나죠. 백발 어떻게 해요? 그치. 근데 테리야 사탕 안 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아, 알겠어요. <laughs> 자, 아직 그 선택지는 모르는 걸로. <laughs> 자, 그래 있는데 없다 그러니까 제가 말이 안 돼. 목사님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자, 친구들 이렇게 교회의 초원 모습 어떻게 기억나시나요? 자, 교회는요 처음 이렇게 아픈 사람을 서로서로 돌봐주고 서로서로 따뜻하게 도와주는 이런 공동체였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그런 교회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변하게 됐어요. 어떻게 됐냐? 아이, 그냥 말씀만 잘 들으면 돼. 기도만 열심히 하면 돼. 찬양이 최고야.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모습만 보이면 믿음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점점 교회 안에서 행함이 없이 말로만 고백하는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이 많이 늘어났어요. 배고프고 옷 없는 사람들도 와도 따뜻하게 하세요. 배부르게 하세요. 말만 하지 도와주지 않았단 말이에요. 저 사탕이 먹고 싶어요. 그래 많이 드세요. 이랬단 말이에요. 네, 다음 주에 한번 실험해 볼게요. <laughs> 자, 자, 이런 모습을 본 야고보는요, 참 믿음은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나타내야지 온전해진다고 얘기한 거예요. 예전에 예수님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믿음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 시간에 예배 드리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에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행함으로 나타나야만 진짜 믿음이에요. 이처럼 야고보는요, 참 믿음이 무엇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편지를 쓴 거예요. 친구들, 우리는요 뭐라고 해요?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말해요. 입술로는 믿는다고 했지만 입술로만 말하면 끝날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을 진짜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해요? 짜잔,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 믿음의 행동이 따라오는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죠? 네, 그렇다면 예수님 말씀대로 행동하면서 살아야 돼요. 우리 친구는 손을 들어야지 마음을 표시하는 것 같아요. 맞죠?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 손! 손! 야, 역시. 아니, 우리 강호는 왜 고민을 하실까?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우리 도현이도 손 들었죠? 우리 도현이도? 네, 다 봤어요. 우리 이현이는 잠을 자가지고 제가 네, 나중에 들 줄로 믿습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말씀대로 살아야 돼. 우리의 믿음은 행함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 앞에서 이 자전거 있잖아요. 자전거 기억하죠? 자전거에 두 바퀴가 있어야지 앞으로 신나게 달려갈 수 있듯이 믿음과 행함은 함께 있어야지 앞으로 싱싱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 진짜 믿음은 두 가지, 행함과 믿음이 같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친구들, 그러면은 볼게요. 자, 이렇게 서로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싸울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싸울 일이 있을 때 그냥 에이! 이게 맞는 걸까요? 사랑해가 맞는 걸까요? 나 화났어. 나 화났어. 나 화나면 어떻게 해요? 아, 그래. <laughs> 이렇습니까? <laughs> 자, 정답은 우리 마음 말고요. 정답은 사랑해요. 이제부터 사랑해요. 우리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한번 사랑해요. 한번 안아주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나 하면 안 돼요. <laughs> 자, 두 번째. 자, 예수님은 욕심 부리지 말라고 하셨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이나 먹을 것을 동생이나 언니나 형이나 누나가 달라고 할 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나요? 우리 같이 이렇게 보나요? 아니면은 내 거야! 아이고, 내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우리는 <laughs> 같이 보자. 같이 하자. 우리 내 거 나눠줄 수 있는 친구 손! 야, 강우 손! 아, <laughs> 도현이 손!
야, 우리 예나는 말 안 해도 손 들었어요. 우리 태아 손 들었지? 아까 내가 봤어. 응. 야, 태아 그 언니 누나들한테 많이 나눠줄 거예요. 오케이. 자, 정답은 자, 우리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직까지 우리 친구들 이거 해봤는지 모르겠어. 자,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을 아끼고 돌보라고 하셨어요. 과자나 아이스크림 봉지가 있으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바닥에다가 틱 버릴까요? 아니면 선생님한테 이렇게 줄까요? 어떻게 해요, 우리 친구들? 아니면 우리 쓰레기통에 버릴까요? 자, 나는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린 적이 있어요. 손! 야, 야, 도현이 손! 아, 앞으로 버릴 거예요, 우리 도현이. 자, 내가 땅바닥에 버린 적 있다. 손! 이거 너무 솔직해요. 테리 땅바닥에다가 쓰레기 버린 적 있어요? 목사님도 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 쓰레기통에 이렇게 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우리 믿음과 행함은요, 짝꿍처럼 함께 가야 된다는 것을 꼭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 말씀을 듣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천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자, 목사님을 따라 한번 외쳐볼까요? 자, 행함은 믿음으로 나타내요. 함께 외쳐볼게요. 시작! 행함은 믿음을 나타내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주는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자, 우리 오늘 부모님을 위한 말씀입니다. 자, 우리 <laughs> 야고보서 이제 카이즌 구절을 보면요, 목사님께서 늘 얘기하지만 여기 가운데 있는 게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하죠. 자, 오늘 가운데 있는 말씀이 믿음과 행함의 일치예요. 자, 믿음과 행함의 일치를 봤을 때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믿음이 있기 위해서는 무조건 행동해야 되는가? 행동해야 되는가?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그래서 잠시만요. 자, 사도 바울과 야고보의 말씀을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바울은요, 어떻게 의롭게 됐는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의롭게 됐는가에 대한 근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야고보는 의롭다는 된 믿음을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보여줘야 되는가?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예전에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롤모델이, 인생의 롤모델이 있으면은 그 롤모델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다 따라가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의 정신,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모습까지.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 신뢰한다고 한다면요, 우리는 예수님의 삶과 행적까지 우리 모습에서 나와야 된다. 이게 바로 야고보의 주장인 겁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어떤 거냐? 그래, 너희들 믿으니까 의로울 수밖에 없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거 다 보증해 주셨다. 너희가 아직은 그렇게 하지 못할지라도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해가면 돼. 이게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야고보도 마찬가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우리가 간과하고 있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바로 야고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행함 없는 믿음의 실체에 대해서 가운데 보면요. 뭐라 그러죠? 왜 또 누가 안 좋나요? 아, 못 가게 해서. 아, 가도 돼요. 우리 도현이 자기 자신감만 안 싸우면 돼요. 아, 이거 하고 싶어? 아, 역시 우리 도현이 가는 길 막을 수 없어요. 자, 우리 행함 없는 믿음의 실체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되게 이상한 얘기가 있죠. 귀신들도 믿고 떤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귀신들도요, 한 분 하나님이 계신 줄 알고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예수님 여호와인 걸 아세요. 알지만 귀신들과 우리의 차이는 뭐냐? 그들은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다는 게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려고 생각도 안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도 우리의 믿음은 <laughs> 우리의 믿음은 약간 다른 게 뭐냐면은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어떻게든 따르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그냥 우리가 예수님 믿어요, 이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이제 교회 학교에서 사역할 때 우리 아이들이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 예수님 믿으면 되나요? 그럼 나 예수님 믿어요. 나 예수님 믿으니까 그러면은 죽기 전에 믿을게요. 이런 얘기도 있고요. 나 예수님 믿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참대로 안 살아도 되죠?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 친구들에게 얘기해 줬어요. 자신 있냐고 물어봤어요. 자, 오늘 예수님 안 믿고 죽기 전에 믿으면 되죠라고 하는 그 말에다가 너 예수님 언제 올 줄 알고 가는 거는, 아, 오는 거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건 뭐다? 순서가 없다. 너 오늘 밤 자신 있니? 이러니까 자신 없대요. 그럼 열심히 믿어. <laughs> 네, 이랬거든요. <laughs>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냥 믿는다. 예수님의 존재를 믿는 거하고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완전히 믿는 거하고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행함 없는 믿음이란 게 뭐냐면요. 예수님의 존재만 믿는다. 예수님 계신 거 알아. 그래서 예수님 믿음 구원받는 거 알아. 그래서 이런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야고보서의 중심 주제는요. 참된 믿음, 자비로운 사랑, 행함이 따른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그 같이 우리 설교자 회의할 때 교육자들끼리 회의를 하거든요. 제가 제목을 정할 때 뭐라 그랬냐면은 믿음은 액션과 사랑이라고 했어요. 제가 이제 게임 한번 좀 청년부 때 믿음에 대해서 게임에 한번 비유한 적이 있었거든요. 게임 캐릭터를 보면요, 이게 있어요. 패시브와 액티브가 있어요. 패시브는 뭐냐? 내가 뭔가 이렇게 연사하지 않아도 스킬이 그냥 나가요. 액티브는 내가 눌러야지만 나가요. 근데 우리의 믿음은 우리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과 행함은 뭐다? 액티브가 아니라 패시브다. 액티브로 막 누르면요, 우리가 어떤 것에 빠지기 쉽냐? 율법주의에 빠지기 쉬워요. 자, 율법주의가 어떤 거냐면은 자, 담임 목사님이 정의한 거예요. 사랑의 율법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인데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뭘로 이해했어요? 조항으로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안 지키면 너희들 죽어. 이 얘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율법을 사랑으로 여겼다. 사랑은 뭐예요? 오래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존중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올 때까지 계속 사랑으로 덮어주고 사랑해주고 변화될 때까지 기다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사랑 없는 율법은 뭐냐? 종교다. 종교의 뜻은 뭐예요? 너 이거 안 지키면 죽어. 너 이거 안 지키면 복을 못 받아. 너 이거 안 지키면은 큰일이 날 거야. 이게 종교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우리 TV나 이런 무서운 얘기들 보면요, 꼭 이제 무당 얘기, 그 다음에 꼭 불교 얘기, 막 도교 얘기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그럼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뭐예요? 너가 벌을 받는 이유는 신에게 은공을 드리지 않아서요. 덕이 쌓이지 않아서요. 너 스스로 고행하고 제물을 바쳐야 돼. 사랑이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말하는 사랑은 뭐냐? 야, 내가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어떻게 좋아 보이지? 내가 보여줄게. 예수님께 순종한, 하나님께 순종하면 내가 얼마나 유익한지 내가 보여줄게. 봐봐, 괜찮지? 해볼래? 너 아직 못하겠어? 그럼 내가 좀 기다려줄게. 같이 가보자. 이게 바로 예수님이 말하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랑으로 행하는 율법은 뭐다? 자유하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율법을 지키는 거는 이 조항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나에게 자유함이 없어요. 왜 얽매였는데 왜 율법이 자유하죠? 라고 하는 말에 우리 그 담임 목사님께서 영상을 하나 준비하신 게 있는데요. 영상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자유에 대해서 한번 나오는 영상인데 옆으로 넘겨주시고 F와 F 한번 눌러주시고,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그러나 레드는 그 희망을 거절합니다. 결국 앤디는 탈출에 성공합니다. 레드는 가석방 후 브룩스처럼 세상에 적응해 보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앤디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다시금 앤디를 찾아갑니다. 영화는 푸른 바다에서 둘이 만난 것으로 끝맺음합니다. 죄가 없지만 죽음에 들어온 희망을 이야기하는 나의 친구. 쇼생크 같은 죽음의 세계에 살고 있는 우리에겐 하나님이 앤디와 같은 친구가 아닐까요? 앤디는 긴 엽서로 하나님은 성경으로 증거합니다. 난 살아있다. 난 자유하다. 내가 말하던 천국에 있다. 난 기다리고 있다. 보고 싶구나. 나의 친구.
네, 이게 율법의 자유에 대해서 약간 저는 보니까 이걸 보고 좀 이해가 가더라고요. 우리가 평생 동안 세상이라는 감옥에 갇혀 있다가 자유, 우리가 정말, 네, 제가 ESC 누르고 X 누르세요. 네. 네. 그리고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갈까요? 네. 자, 자유한다는, 아이고, 이고. 네. 자유, 우리가 만약에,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이라는 이런 철장 속에 오랜 세월 동안 갇혀 있다가 자유의 복음을 접하고 막상 우리가 세상으로 나오니까, 아니, 예수님께로 나오니까 우리가 자유하지 않은 거예요. 왜? 이때까지 했던 그 모든 것들이 나를 얽매였던 삶들이 이미 내 몸에 익숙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는 말이 뭐냐? 경건을 입는 연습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유함을 연습해라. 그래서 율법의 목적은요, 사람을 묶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도록 자유한 것이다. 실은 이 율법이 자유한 게 실은 우리를 얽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으니까 그게 어색한 거예요. 그게 어색하지 않도록 우리는 계속 무엇을 입어야 된다? 경건의 옷을 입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된다. 이게 율법이 자유함이 주는 진짜 이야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우리가 그 길을 간 것을 못 봤잖아요. 누군가가 그 길을 정말로 간 것을 못 봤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의 선조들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보여주심으로써 순종함으로써 입는 자유와 순종함으로써 입는 기쁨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다니엘 도리안이라는 신학자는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우리 이웃을 사랑할지 보여주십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왕이 말씀하시는 것이자 왕이 사시는 방식입니다. 예수님은 성육신에 의해 우리의 이웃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과 부활을 통해 우리에 대한 예수님의 긍휼이 얼마나 큰 것인지 보여주셨다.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이 길을 가셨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다는 거죠. 내 이웃을 사랑해라. 자신의 모습, 몸을 희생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길이 당장에 보기에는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아무런 근거도 없는 길 같았지만 그래도 내가 아버지의 말씀에, 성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결국에는 승리하는 삶이 있었고 기쁨이 있는 삶이 있었고 소망이 있는 삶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내 이웃을 사랑했을 때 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에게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봐라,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했지. 너희도 사랑해. 사랑해봐. 그게 너희에게 뭐예요? 유익이야. 내가 그 길을 보여줬잖아. 내가 선하다고 믿는다면, 내가 창조주라고 믿는다면 지금 내 눈앞에 아무런 것도 보이지 않더라도 내 길을 따라와. 그게 너희에게 유익이야. 이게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복음의 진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믿음에 대한 오해를 고쳐야 됩니다. 자, 믿음은요, 교리에 대한 동의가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인격을 향한 신뢰입니다. 단순 교리에 대한 동의는요, 우리 삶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인격을 따라가겠다고 하면요, 우리 삶에 뭐가 일어납니까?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믿음은요, 예수님에 대한 단순히 좋은 감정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주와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것, 이러한 믿음 없이는 우리에게 뭐가 없다? 없다라는 것이죠. 자, 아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건 담임 목사님께서 정리해 주신 건데요. 자, 죽은 믿음, 말뿐, 행동 없음, 구원 없음, 귀신의 믿음, 사실 동의, 그리고 두려워함, 근데 변화는 없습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삶이 열매로 나타난다. 순종한다. 이걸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하는 믿음, 결과가 구원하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약간 답답할 수도 있어요. 우리 이거 못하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그래서 히브리서 12장에서는요, 이걸 이렇게 얘기합니다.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 근처에 있다. 허다한 증인들은요, 믿음의 조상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증인들이 먼저 길을 감으로써 그 길을 증명했다. 근데 그들이 누구를 바라봤냐? 예수님을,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갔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인생을 나아가자. 우리가 이거를 완벽하게 수행하지 못한더라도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하시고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순종함으로써 얻는 기쁨을 누려라. 이게 히브리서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것을 우리 힘으로 지키려고 하면요, 뭐같이 되냐? 천주교처럼 되는 거예요. 천주교는 뭐라 그러냐? 천주교는 제가 아는 신자들을 한번 만났는데 하루에 10번씩은 선한 일을 해야 된대요. 우리의 공로를 쌓기 위해서. 근데 우리의 구원은요, 우리의 공로로 쌓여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총신대 시험 면접을 보려고 할 때 제 동생한테 면접에 팁을 달라 그랬어요. 어떻게 해야 돼? 이러니까 제 동생이 장난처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교수님 앞에서 당신 여기 왜 왔냐? 소명 얘기해보라고 얘기하면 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힘입어서 여기 왔습니다. 내 공로를 무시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탈락하지. <laughs> 아는데 <laughs> 탈락하지. 근데 하여튼 이제 그게 맞는 말이잖아요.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말미암아서 이미 구원받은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더 험하게 가느냐 아니면 소망을 가지고 가느냐, 이 두 개의 차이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꼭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끝인가? 아, 끝인가 보다. 자, 그래서 야고보에서 말하는 행함의 정체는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그의 삶과 가르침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것, 그리고 나아가는 것, 그것을 뭐라 그런다? 진짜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가정이 정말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상태와 우리의 모습을 인정하고 대신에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여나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 그래도 그 가운데 우리가 주님, 나의 이러이러한 문제를 두고 도와주세요. 나의 이런 마음을 두고 도와주세요. 내가 화나는 마음을 두고 도와주세요. 우리 아이의 이런 모습을 도와주세요. 라고 고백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영아부 부모님들과 가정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닮아, 우리 가정이 예수님을 닮아 정말 믿음으로 우리가 믿는다고 했을 때 예수님의 사랑과 행함이 온전히 나올 수 있는 우리 가정과 아이들이 되게끔 도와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부족하지만 주님 앞에 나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모습을 닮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늘 고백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실은 우리가 인간이라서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라서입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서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버리지 않는 이유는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주님, 가장 완벽한 성도이신 주님의 발자취를 우리가 따라가기를 원해서입니다. 주님, 우리가 그 모습을 보고 우리 아이들과 우리 가정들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주님께서 주신 왕의 법, 최고의 법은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신 것은 결론은 우리에게 가장 큰 유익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고 나아가오니 우리가 그냥 믿는다, 그냥 표면적으로만 믿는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믿는다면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 또한 우리에게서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되지 않더라도 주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갔을 때 우리가 하나하나 나아갈 수 있게끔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